무슨 말을 했어? <laughs> 뭐 이랬어?
아전티 씨가 또 공과금 내래. 아버지께 나올 돈이 없는데.
언니들이 그 끔찍한 기숙학교에 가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살아있을까? 주님은 왜 언니들을 그곳으로 인도하셨을까?
학비가 싸니까. 와서 좀 도와, 브레니!
난 블랙우드 매거진 읽어야 돼.
블랙우드 매거진은 정말 최고의 잡지였어요. 아버지 친구 드라이버 아저씨가 빌려주셨는데.
아저씨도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엄마랑 언니들처럼 폐결핵으로.
이런 얘기 계속 듣고 싶어요?
공장에서 들려오던 아이들의 비명소리, 약국에서 마약을 팔고 사탕을 주듯 뿌렸지.
아무도 모르던 이름 없는 곳
우리 덕분에 이젠 유명해. 오 브론테 브론테.
치워, 닦아, 요리해. 눈 뜨면 지독한 아침, 오늘도 지독한 하루. 한 줄기 빛조차 없는 곳 답답해 이 하우스. 내일도 비참한 아침, 매일이 비참한 하루. 사는 게 버겁고 힘들 땐 여길 와, 이 하우스.
기도 시간이야, 브레니 오빠.
퀴즈! 보나파르트는 하루에 몇 시간을 잤을까?
빨리 와!
야! 짜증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정거사 영예의 강건한 형제님과 꼭 결혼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
아, 빨리 죽을 사람은 싫어요.
난 사람이 싫은데.
눈 뜨지 마. 눈 뜨는 사람 결혼 못한대.
브레니!
오빠는 남자니까 언젠가 어떻게든 이 하우스를 탈출할 수 있겠지? 하지만 우린 결혼이 아니면 탈출할 수가 없어.
보나파... 야! 내 보나파르트 정기적 서평!
오 주여 말씀만 하소서. 주님만 따라가리라. 이 육신의 헛된 소망 담대하게 버리리라.
이토록 암울한 아침.